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지랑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오늘은 여기 안강 옥산서원에 왔습니다. 여기 옥산 서원이고 앞에 뭐 광장이라 하죠. 광장이고 앞에 개울이 있고, 이거 여기가 골짜기, 이 골짜기 옥산 골짜기인데 여기를 뭐 세심대라고 한답니다. 이 지역, 여기를 세심대. 그러니까 세심대, 마음을 씻는다 이런 뜻이겠죠. 세심대, 세심, 마음을 닦는 데다 뭐 이런 뜻. 저 건너편에 다리가 하나 있네. 저 다리는 옛날에 서원이란 건 옛날에 사립 대학이잖아요. 이 대학에 뭐 공부, 저 뒤에 마을에 있는 학동들이 이리 공부하러 이리 다니겠, 선비들이 이리 건너 다녔겠죠. 옛날에는 그 통나무를 있었는데 지금은 뭐 네오 반듯하게 그 제법 그 다리 <clears throat> 뭐 안전하게 만들어. 옛날에 건너 다니려면 좀 그 뭐 높지 않아요. 별로 위험하진 않은데 좀 그랬는데 지금은 잘 해놨네요. 여기 참 숲이 좋습니다. 여기 저 입구에서부터 쭉 올라오면서 여기 숲이 여름은요, 이 그늘이 정말 좋습니다. 밑에는 골짜기에 물 좋지요. 이것도 앉아 놀기 바위 좋지요. 이 골짜기 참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나무가, 여기 저 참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큰 나무들이 회화나무라는 나무입니다. 아주 숲이 좋습니다. 봄부터 이런 경치고요. 뭐 저 은행 낙엽이 떨어지다가 조금 붙었네요. 어딜 가도 은행나무는 다 큰 거 한 그루 서 있네요. 그리고 여기 또 저 향나무도 아주 좋습니다. 저 안쪽에 있는, 서원 안쪽에 있는 향나무는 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 뭐 나이는 비슷하겠죠. 근데 고목입니다. 잘생겼네요. 이 뒤에 은행나무 뒤에 있는 산이 어뢰산이라는 산인데, 검색해보니 어뢰산이라는 게 전국에 많네요. 그 안강에 원래 그 6.25 사변 때 여기 학도병이 여기서 많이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했던 그런 자리잖아요. 이 어뢰산이 아마 높은, 이 근처에서 높으니까 아마 이거 탈환하려고 아마 여기서도 많이 죽었을 겁니다.
그 이런 골짜기에 이 서울 경치 좋고 물 좋고 한데, 물 좋고 정자 좋은데 있는 정자, 대학입니다. 옛날에 조선시대 대학이죠. 여기 회재 이언적이라는 분이 <clears throat> 여기에 이 대학 학교를 짓고 여기서 뭐 선비들하고 모여가지고 학문도 논하고 또 <clears throat> 젊은 사람들 가르치고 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나 회재 이언적 자세하게는 모릅니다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상당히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가는 아니고 나는 경주 이가입니다만 여기는 여강이씨입니다. 여주이씨. 여주이씨인데 경주에 있는 경주파를 여강이씨라고 합니다. 여강이씨가 지은 서원 대학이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계단이 내가 다니기엔 좀 그러네. 지팡이에 짚어야 되겠습니다. 위험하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람 시간은 뭐 아침 9시부터 지금 겨울엔 5시, 여름에는 18시, 6시까지 합니다. 뭐 어두워서야 올 필요가 있습니까? 여기 아마 큰 강당인 것 같아요. 골짜기에 물을 끌어가지고 여기를 이 도랑을 쓰는 것 같습니다. 여기 농사 지은 데서 쓰고, 그 당시에는 뭐 여기 안에 물을 끌어 들어가지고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은행나무가 깡다구 좋은 이파리는 아직 붙어 있네요. 이 나무도 제법 오래된 것 같습니다. 뭐 가지가 퍼진 거 보니까 암나무인 것 같은데. 아, 또 여러분 오늘 들어올 때 추워서 돼질 뻔했습니다. 아, 또 나 어제는 추운지 안 추운지도 모르고 방구석에 방콕하고 있어도 몰랐더만 아침에 이렇게 추운 줄 몰랐네요. 그냥 나와서 참 얼어서 진짜 돼질 뻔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내가 이런 추위에 무릅쓰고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 보시는 분들 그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영상 공유 좀 해주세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뒤에 나무도 좋고, 아, 여기 또 문이 또 세신문이라고 있네. 세신문. 이 안에 들어가 마음을 씻는다는 말인데, <clears throat> 마음을 씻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 같아요. 여기 이언적 뭐 신도비라 그래놨는데, 문헌공 회재 이언적 신도비. 그 신도비가 무슨 뜻일까요? 이 비는 조선 중기의 문신인 회재 이언적을 기리기 위해 선조 10년에 세운 신도비이다. 원래 옥산서원 앞 용추계곡에 있던 것을 서원 안으로 옮겼다. 아, 밖에 서원 계곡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옮겼답니다. 이언적의 묘소 앞에도 뭐 신도비가 있답니다.
이언적 16세기 전반기를 대표하는 성리학자이자 사림파 관료이다. 동방오연의 한 사람으로 꼽힌다. 김안로의 등용을 반대하다가 파직을 당하고 귀향하여 경주 자옥산 기슭에 독락당을 짓고 성리학 연구에 전념하였다. 이후 복귀하였으나 1547년 정미사화에 연루되어 평안도 강계에서 유배 생활을 하다가 별세하였다. 조선시대의 성리학 정립에 선구적인 인물로서 선조 원년에 영의정에 추증되고 문묘와 종묘에 배향되었다. 뭐 그 자세한 건 뭐 몰라도 되겠죠. 하여튼 여기 비각 안에 큰 비가 큰 거 있네요. 뭐 하여튼 끝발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렇게 큰 비를 세울 것 같으면 보통 끝발로 저 나라에서 저 허락했겠습니까? 오후에 저 비석 머리에는 막 용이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막 엉켜가지고 꿈틀거리고 야단입니다. <clears throat> 소나무 좋지요. 용추 계곡이라서 그런지 여기 용이 두 마리 꿈틀거리고 있네요. 저 비석 윗부분에 비석 머리라고 해야 되나요? 윗부분에 용문이, 용을 아주 청룡하고 황룡이네. 아주 기차게 새겨놨습니다. 대단한 끝발인 것 같습니다. 뭐 글자는 워낙 많아 저건 뭐 읽을 수도 없고, 하여튼 뭐 이리저리 뭐 많은 일을 했다. 그리고 국가에서 상당히 좋은 인물이다. 아마 이런 걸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그 내용은 뭐 몰라도 안 되겠습니까? 여기 뭐 공부하러 다닌 선비들은 그래도 이 지역에서 그래도 끝발 있는 가문의 자제들이 왔을 건데, 뭐 이런 골짜기 경치 좋고 물 좋은데 학교 지어놓고 옛날 그 이름 있는 사람들, 그래도 부자들은 자기 재산을 아끼지 않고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이렇게 사립대학을 짓고 후학 양성에 신경 썼는데 요즘 우리나라 돈 많은 사람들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 특히 나는 그 불만이 많은 게 이 중놈들 있죠. 부사 같은데 하루에 봄, 여름, 봄, 가을 되면 하루에 입장료 해도 얼마입니까? 그 돈을 가지고 내가 또 술을 처먹고 기집질이나 하고 바람난 여자들, 여신도들 태워가지고 쳐돌아다니면서 낮거리나 하고 모텔에 가가지고 이질을 하는 중놈들도 나 그것들 그 하나님 하나님 이 자식 이거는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그런 것들 완전 거꾸로 엎어가지고 밟아버리면 돼야지. 그래도 뚱뚱하게 뭐 끄떡거리고 다닙니다. 뭐 각성 좀 해야 됩니다. 어제 저녁에는 그 대통령 탄핵 그 포결했죠. 그 뭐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부결됐다 나왔는데 이게 당연한 결과인데 참 우리나라 빨갱이들이 참 문제입니다. 조선시대에도 빨갱이가 있었는지 물론 빨갱이 있었겠죠. 하여간 옛날 <clears throat> 그 독지가들은 이렇게 후학 양성의 힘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저 대학 교수나 이런 인간들하고 다르죠. 뭐 그 옛날에는 제대로 공부도 하지 않은 것들이 한문 글자 몇 자 안다고 해서 큰 소리 치고 돈 띵땅 처먹고 그래야 산 인간들인데 요즘은 저 형편없어졌습니다. 이 보세요. 이런 옛날에 이런 건물 지어가지고 학교로 대학 공부를 시키려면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제발 요즘 좀 돈 있는 사람들, 저 끝발 좋은 사람들 좀 제대로 좀 살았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참 어디 가도 그 향나무는 참, 향나무를 옛날에 참 중요시했는 것 같아요. 뭐 제사 지낼 때도 향을 쓰고 뭐 자주 쓰니까 그런지 몰라도 향나무가 여기에도 뭐 아주 위풍당당합니다. 근데 옛날에 은행나무는 왜 이런 데마다 심어졌을까요? 그것도 은행나무도 물론 또 제사에 빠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아마 꼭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 아, 또 춥네요, 오늘.
이 나무 이거 여름에 저 이파리 참 그늘 참 좋습니다. 여기 내년 봄쯤에는 아마 뭐 혹시나 모르지만 여자 과부 여자친구 하나 생기면 여기 술 한잔 마시러 와야 되겠네요. 술맛 참 나겠네요. 물도 좋고 여름에는 물이 많겠죠. 여러분 저 혹시 저 아는 사람 있으면 과부 여자친구 한 사람 소개해 주세요. 나이 상관없습니다. 80 넘어도 괜찮습니다. 하여튼 이런 데 와가지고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향나무가 참 위풍당당하죠. 대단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쪽 구석의 향나무도 좋습니다. 뭐 이 옥산 서원하는 이 정도로 마치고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뭐 거동이 좀 많이 불편합니다. 요새는 자물통도 이거 남바 있는 거 이거 이런 거 가거든요. 옛날에는 좀 뭐 무슨 옛날 자물쇠도 없고 이걸로 문을 다 했겠죠. 여기 이게 교문택인데 여기에도 뭐 옛날에도 그 학교 선도반 같은 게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선배들 나와가지고 군기 잡고 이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계단이 좀 경사는 좀 이거 내 같은 놈한테 불편하네요. 어휴.
여러분 보이지요? 얼마나 춥겠는지. 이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바람, 저 떨고 있는 나뭇잎 보세요. 춥니다. 추바 뒤지겠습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여기 소풍도 왔었고, 또 회사 생활할 때, 골프장 다닐 때 여기에 여름에 <clears throat> 여기 야유회도 왔습니다. 참 여름에 참 좋은데, 여름에 여기 물이 철철철철 흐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 막걸리 참 안주 좀 갖다 놓고 막걸리 마시면 죽이겠지요. 펑펑한데 그 수십 명 앉아가지고 회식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반석 보세요. 여기 물하고 반석하고 진짜 그늘에 앉아가 막걸리 소주 한잔 하면 참 좋겠습니다. 내년에 저 적당할 때 봐가면서 친구 하나 데리고 참 꼬셔가지고 여기 소주 한 병 들고 와봐야 되겠습니다. 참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마스테.